너 왜 내 전화 안 받아?
그냥 생각할 게 좀 있어서.
뭐?
몰라서 물어?
너 만나기 전에 누굴 만났건 내가 무슨 짓을 했건 그런 거 다 덮어주면 안 되냐? 내 과거 꼬치꼬치 따지면 나 너 이렇게 못 만나.
그게 무슨 소리야? 오빠 과거는 묻지도 따지지도 말란 소리야?
과거 같은 거 다 덮어버리고 네가 나 받아주기만 하면 나 다신 실수 같은 거 안 하고 정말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. 우리 결혼하자.
뭐? 결혼?
너만 오케이 하면 할머니께서 나서주시겠대.
아니, 결혼 같은 거 나 아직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는데.
지금 생각해봐. 딱 5초 줄게.
5초?
어떻게 할 거야?
오빠 엄마는 어떡하고.
결혼하면 따로 살지 뭐. 가끔씩 보는 건 우리가 감수해야지. 5초 아까 지났다. 거절한 걸로 할게.
아니야. 좋아. 나 오빠랑 결혼할 거야.
진짜야?
근데 오빠 나 사랑해?
나 한소원 씨 동생 한다원한테 정말 힘들게 프로포즈 하는 거야. 어머니께 전해드려. 할머니께서 내일 오후 2시쯤에 우리 호텔 VIP룸에서 만나 뵙고 싶어 하신다고.
할머니께서 우리 엄마?